잘 지낸?
어?
며칠 잘 지낸 그동안?
뭐?
그동안 잘 지냈냐고. 예뻐졌네.
뭔 허론 닮으면 사라짐지고 또 어나 어떤 행 막 우라짐을 하면 걷다 걷지도 못하고 구멍 호로 호론 팔롱 호론 아뜨큰서
아이, 나이 먹어가면 할 수 없지 뭐.
호로 닮으면 사라짐직하고.
그러니까 날씨랑 똑같아. 날씨 좋았다 나빴다.
이 호로긴 뷰람직한 날도 괄괄인 뭐 일린 사라짐직이 뭐 아무것도 아닌데 어젠 또로 그게 아니라 또로 점잖아난 내척은 병원 가지는 원 새벽에 어디 갈 생각도 없고 나갈 생각이 없이는 용철이구나 돌아갈라 돌아갈라는 막 여덟 시 너무 늦게 돌아가게.
음, 오빠가 착하네.
이거 저 나 가지 못함직한데 돌아갈랜들 햄직이요.
음, 오빠 옆에 있으니까 좋네.
생각보다는 좋아.
음,
돌아갈래 하면 나 말은 들으면 돌아가.
음, 잘 되신 게.
지 아픈 때 나 목숨을 걸어난 살린 나이야. 그 용철이 지 아픈 때 생각을 아니고 저 우시적삼이 나비댕 놀아날 정도로 들어벙댕이 막 살리죠. 까이도 저 밤눈 너도 그냥 영에 들어서 세상에 니설라난 아팡 일곱 도로 따지방형 저 너네 아버지 형 저 붉은 두름광 배불근 골잡이 굴수배간 심어다 그네. 그거 설멍 들어. 일곱 도로 따지방도 좋은 노름 들어. 밤에 새랑 설멍 들어 그거 먹이고 너시아이 나사가는
골, 골, 골개비 먹였어.
배불근 골개비가 시작해.
<laughs>
붉으면 굴쑥에 가서 심어오는 거. 그거에 하나에 밤눈 얻은 거 낫고
음.
아시아에 나서가는 앞집이 탈망비는 눈 물레긴 때란 게 하도 아이 너나 업어들어서 신방 부름실 얼파 마을에 용철이 살리전 마을을 빌은 해서 저 앞집 찬도 할망이 신방이라 놔주기. 그 할망은 유랑바에 그 사금망 책으로 들어 푸다 시어먹는 용철이 살리전 들어 허연허난 그만인 살아난 게 그 배불분 골잡이도 먹이고 들어 빌고 해가나네 약도 타고 이제 지금 살렸어 그때.
죽, 죽을, 죽을 뻔했어?
그냥 죽을 뻔해요. 눈 영 꼬마 들어서 저 밤인 베리지도 못하고 니설에 뭐지는 니설에 죽어나난 야에도 죽죽인 죽하부된만 들어단 그, 그 들어 할망비런 구타고 저 배불근 걸개병 일곱 들어가지만이면 저 좋은 어른이난 들어 심어다망 미나바정 헌디 심어다망 설망 들어 먹이난 옥고 살아난.
음, 음,
그래서 밤눈 어두운 것도 나사불고.
음.
그런데 이제 약산디 못산디 딸랑 먹으면 아프는 사이라 자기가.